동무들 주목하라. 펑펑 대포동 미사일 배송 추천 물건이다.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보보조조 무선 고음질 통화 노이즈캔슬링 AI 귀걸이형 블루투스 이어폰이다. 이 제품은 최신 기술이 집약된 혁신적인 기기로 편리함과 성능을 동시에 갖추고 있다. 보보조조 이어폰은 고음질 통화를 자랑한다. 노이즈캔슬링 기능이 탑재되어 주변 소음을 차단하고 선명한 음질로 대화할 수 있어 중요한 통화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다. 또한 AI 기술이 적용되어 사용자의 목소리를 더욱 깨끗하게 전달해준다. 통화 중 상대방의 목소리도 선명하게 들려 마치 얼굴을 맞대고 대화하는 듯한 느낌을 준다. 디자인 역시 뛰어나다. 귀걸이형으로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으며 스타일리시한 외관 덕분에 어떤 상황에서도 잘 어울린다. 장시간 착용해도 불편함이 없어 일상에서 자주 사용하고 싶어질 것이다. 특히 자영업자에게 매우 유용한 아이템이다. 고객과의 통화가 잦은 자영업자라면 이 이어폰으로 통화 품질을 높이고 주변 소음으로부터 자유롭게 업무에 집중할 수 있어 큰 도움이 된다. 배터리 성능도 뛰어나 한 번 충전으로 오랜 시간 사용이 가능하다. 이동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큰 도움이 된다. 마지막으로 펑펑 대포동 미사일 배송은 동무들의 시간을 아껴주고 편리함을 더해준다. 이제는 쇼핑이 더 이상 번거롭지 않다. 필요한 물건이 있다면 유튜브를 구독하라.